지난 29일 중앙시장 및 신장 쇼핑몰 거리 일대에서 2016년 중앙시장 청년상인 점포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공재광 평택시장, 김윤태 평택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시민 등 관계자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으로 중앙시장에 오픈한 청년상인 5개 점포를 순회하며 축하하고 시장 상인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평택시민들이 하나된 마음으로 중앙국제시장을 비롯한 전통시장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애용하는 것이 평택의 경제가 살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하며 평택시도 전통시장 번영과 더불어 청년이 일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중소기업청 공모사업인 2016년 중앙시장 청년상인 창업은 시장 내 빈 점포를 활용하여 청년상인의 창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